이마트 같은 거.
어,
여기는 진짜 그 대형마트 느낌이다.
너무 잘 생겼는데?
와, 천장도 오픈 콘크리트 스타일.
정 자체가 뭐. 어, 그거 많은데, 지연이는.
어 요즘 요즘 느낌 카페.
어 그러니까 저런 조명들 많잖아요.
그 뭐, 뭔디?
난 이런 게 되게 신기하더라.
선물.
해외에서 비슷하게, 비슷하게.
뭔 선물을 또.
뭐 하는 거는 다 있어.
뭐야?
자, 아버지가
여기 다 한국
어,
이거를 이렇게 열어보세요.
라면이야 지금. 어,
어, 캐나
열어보시게.
진짜 너무 많아.
아, 열어보시게.
냉면 전말도
자,
뭐 누구든지.
한국 라면이 인도에서 취급 안 했는데 어, 이 몇 년 만에 하는데 이거 충격적이다.
이 무엇이란지.
근데 원래는 여기 인도 쪽이 매기라고 매기라는 회사에서 만든 라면이 되게 유명한데
임신했나 봐.
지연이.
매기?
깜짝 열어보세요.
맥 맥수 아니야 백수?
안 그래도, 이거,
아니 너 나오는 그
여기 있잖아.
안 그래도 아까 내, 내가, 아이, 그래도,
매기가 아니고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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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거는 아무 살이에요.
신기한 라면 거예요?
다이어트 끝나고 먹은 살 빼네.
인도에서는 라면 하면 이건데 지금 얘가 맨 밑에 있어. 지금 한국 라면이 다 먹었어 지금. 와.
진짜 이게 K 컨텐츠의 힘이다.
K 컨텐츠.
아 이게 K 컨텐츠의 힘이야.
어, 우리는 한국 라면만 그냥?
이건 뭔, 어떻게 보는 거요?
그쵸. 내일은 또 즐기는 거니까.
읽어보세요, 아빠.
오래.
왜 또 꼼꼼이야?
커피.
꼼꼼하라고요.
이렇게.
꼼꼼하라고?
저렇게 MT 가는 느낌.
내가 돈을 하도 돈 쓰니까 꼼꼼하라고요.
아 저게 또 여행 전날 또 이렇게 어.
여기 이거 하나 살게요.
아, 병원에는 안 가봤어?
네, 오늘 해봤어요. 아니, 어제 해봤어요.
치 타월.
어제 해봤어?
어 있다 있다 물티슈.
어, 오랜만이야. 어, 지금, 안 그래도 지연이가 지금 선물을 하나 줬어.
오빠 한번 앉아봐봐.
<laughs> 그래서,
오빠는 지금 입에 귀에 걸렸다고요, 걸렸다고요.
어, 뭐 좋은 소식인 것 같아. 어, 어, 자세한 거는 둘이 상의하고, 그 9월 달에 그러면 식을 올리는 걸로 잠정하자. 그래, 우리도 그래 준비할게. 어, 그래, 그래. 알았어.
일단은 축하해.
음, 그래, 축하해.
같이 놀러 가볼 거예요.
어, 그래, 그래. 알았어, 축하하고, 일 봐.
어.
음,
빠이빠이. 오빠 퇴근해 이제. 응. 끝나. 자, 내일 청이한테는 이거 살짝 바꿔서 안녕하세요 이모 이모 할 테니까 모른 척
어.
그래 그래.
아, 형이랑 경기 아니지?
네. 선물 증정식이 있겠습니다. 부담 없이 열어볼 수 있어요.
몰라요.
자, 야 여기 이거 이거 열어봐.
너 이상한 목걸이는 아니다.
열어봐.
형이 임신했다고?
어, 우리 꼼꼼이가 편지 썼어 읽어봐. 아 이거는 제보가 읽어봐요, 자기야. 이거 야 어려.
우리는 우리는 왜 다 혼전인가?
야 이거 사이다 먹어 사이다.
너무 매운 거 먹지 마.
사이다.
야 대박이다.
이모 이모부 안녕하세요. 꼼 꼼이에요.
아니 허니문 베이비 하기로 했잖아.
잠깐. 내 말이 내가 죽일 거라.
뭐?
아니 8월 15일에 상견례 할 거니까 너희들은 제, 에, 에, 제부랑 너는 우리 너무 머니까 그냥 부산에 있어.
아 진짜 너무 축하한다. 아 근데
그 표정 왜 그래?
아니 나는 입덧을 아니까.
전혀 예상 외에
아, 아 입덧을 알아서.
아니 난 또 언니가 천천히 했으면 잘했거든. 아니 왜냐면 너무 나는 좀 보통 심했거든.
야, 근데 난 41일 차인데 아직 입덧이 없어.
사시가 됐다고?
어, 내가 더 빨리 알았어.
아 사시면 난 어떻게 알아?
나는 3주 6일에 알았어.
근데 언니 어떻게 알았어?
그냥 통증 있고, 아니, 아직 생일 한참 남았는데, 콕콕거리길래, 아, 설마 했는데, 진짜.
아 생리 안 해서?
네.
그
저 오늘 피검사도 하고 왔어요, 적십자에서.
비정상 아니야? 콕콕하면? 성부 뭐래?
정보? 입이 뒤에 걸렸다.
아셔?
입이 뒤에 걸렸다.
진짜?
제일 먼저 얘기해. 야, 내 몰디브!
왜 못 가?
못 가지. 3월인데, 내 만살인데 가겠냐?
다 변경되는 거지.
아 많이
야, 우리 청청이랑 꼼꼼이랑 잘 지내야 될 텐데, 그자?
보건소에서 이런 프로그램이 있어 그래가지고 신청하면 거기 보면
저거 우리 안장 그렇게 그거 뭐 저래놨나? 말을 저래놓노 그래.
찍어가지고 간직한대요.
그게 말라고.
아니 그거는 그거 공짜예요?
나중에 보고 싶대.
언니, 선물이에요.
와 설마
이래 안장도 말을 찍어주고 그래.
선물.
어?
언니가 살찐 것
선물.
내가 무슨 선물이?
여기 이렇게 위로 올려보세요.
네가 그랬나?
예, 이거 올려봐요. 이거 잡아 당겨봐요.
진짜 선물.
언니 원래 영상이 있어요.
아이고야 이게 뭐 이고?
아이고야 이게 뭐이고.
이거 뭐 하는 기고 그래?
이거 열어보세요.
어 옛날 사람들 왜 몰라요?
이거. 이거 열어봐요.
그림을 보질 않아.
근데 옛날 사람들 어떻게 알아?
그냥.
그냥?
예쁜 말이지.
무슨 말이고?
열어봐요. 열어봐요.
제가 20대 되면서 그런
읽어보세요.
생리 안 하고 이러다가 애가 생긴 줄도 모르고 이러다가 애가 생기고
음, 정교한 할머니고 안녕하세요.
완전
우분 채
지금까지는
청성주 꽁 꽁꽁 예예
아니요 그뭔 말인데요?
예.
이게 무슨 말이에요?
아니요 그뭔 말인데요?
이게 무슨 말이에요, 할머니?
꿍꿍이 어디요?
이해가 빨리 안 되는데요.
몰라.
증조 할머니 안녕하세요.
그래.
다섯 번째.
대학에서 이제 말하면 되긴 해.
아니 내가 줬잖아.
그렇지, 그렇지. 배 안에서 얘기하는 거지.
내가 줬는데.
네가 줬는데 그래.
할머니 저는 네 번째 증손주.
낸도 내 혼자인데.
그럼 뭐예요 이거는?
몰라.
아, 너무 아파.
꽁꽁이 예쁘단 말이야.
다섯 번째 증손주.
뱃속에서 얘기를 하는데 누구 뱃속에서 얘기하는 것 같아요?
어?
누구 뱃속에서?
뱃속에서 애가 얘기를 하는데 어느 뱃속인 것 같아?
그냥, 그냥 얘기하면 안 돼요. 그냥 너무 아파.
조용히 해주세요.
애기가 말한다 말이야.
근데 누구의 누구 뱃속에 이거 말하는 것 같아요?
자 말이네.
근데 이거 내가 줬잖아.
네가 줬는데 그래. 어찌한단 말이고.
뱃속 알아서.
저는 할머니, 저는
왜 아가 있나? 아, 그럼 됐다.
할머니 그래서
그래서 이게 나는 이해를 못해 지금.
아, 그럼 됐다.
할머니
자랑도 의식한테 가만히 있어. 옛날에는 부끄럽다고 썼는데 지금 자랑하는 게 일이다.
이게 뭐가 부끄러워? 우리 다 이래 태어났는데. 아무튼 다섯 번째 증손주 받으신 거 축하드려요.
응, 그래.
이제 끄자.
어째 잘 배신이나 하고 운동이나 잘해. 운동 잘, 운동 부지런히.
아직 운동하면 안 돼요.
내가 저래놨다 우리 놀러가.
예쁘네요.
아, 난 다들 왜 저.
할머니 앉아보세요.
포도 하나 시켜가지고 포도 포도 하나 먹어봐.
아, 아 잠깐만 앉아보세요. 알았어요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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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잠깐만 앉아 계세요.
우리 신랑이 응?
우리 많이 먹고 와가지고.
우리 지금 너무 많이 먹고 왔어.
그는 그래 잘했나?
준우 잘했죠?
봤나? 언제 봤나?
근데 걔 열심히 산다고 지금 연락이 잘 안 돼.
할머니 선물이에요.
응?
뭐 소식이
열어보세요.
이게 또 무슨 선물이고?
소식인 거 알지?
이거 자꾸 열어보세요.
또 선물 사왔나 보네. 아이고 이거는 많은 게고, 어?
아니 왜 다 모르는 거야?
이거는 많은 게라.
아 진짜
이게 뭐 하는 걸까요, 할머니?
몰라 나는 혈압 재는 게고.
맞아 요즘 코로나라 가지고 걸렸다.
할머니 이거 뭐 이거 편지 이거 편지 편지 열어봐요.
아, 할머니 도망가요 빨리.
아 편지.
아 편지.
아, 아 청조의 할머니. 청조의 할아버지. 안녕하세요.
왜요 할머니? 뭐 알았어요? 왜 나한테 날 때리지?
이번째 청조 청조부 공공이 공공이가 공공이가 아이고 누가 썼노 이거?
아 나 또 삼성냉면 생각나네.
어?
내가 썼어.
언니가 썼잖아요.
아이고 와, 와 이래서
뭐 이래 썼을까요, 제가?
뭔데요 할머니 근데 이게 뭔 말인데요?
이게 무슨?
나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. 무슨 뜻인가?
아 할머니 지금 알고 얘기한 거 아니에요?
나 몰라. 이게 무슨 말인데?
뭐야 나 아는 줄 알아서 그러는
어?
할머니 이거 이거.
아, 애기가 썼단 말이가.
근데 왜 두 번째일까요?
음.
저 말고 저 말고. 알았어요 이제?
아이고. 전이도 와, 너도 배가 부른 거노. 전이 너도 배가 부른 거노.
아니 그러니까 할머니 지금
응? 전이도 애기 있나? 어? 어.
할머니 이게 뭔지 알아요? 이게 임신이면 두 줄이 떠요.
몰라, 이거. 아.
오줌 오줌.
아, 너도 애기 있나? 아, 이거 언제 애기 가진데?
아니 한 이틀 전에 알았어요. 그 입에는 내 배요. 내 뱃살인데.
너도 같이 살림 하나? 응?
이제 하려고요.
할아버지 저 왔어요.
이제 하려고요. 할머니 그래서 결혼식을 좀 땡겼어요.
할머니.
언제 땡겼나?
다음 달 3일로.
다음 달. 다음 달이면 며칠?
9월 3일 일요일에.
아, 땡기를 해라고 막.
근데 세상에 무너지도록 얘기를
땡겼다가 내가. 어디서 결혼하노?
그래서 서울에서.
해.
자, 야, 열어봐. 이렇게 이게 이렇게 여는 거야.
그럴 것 같더라.
이 새끼 왜 이렇게 촉이 좋아 짜증나게. 아 내가 이렇게 서프라이즈 해주려고 했는데. 아 짜증나 왜 이렇게 눈치가 빠르냐 재미없게.
그럴 것 같아.
아 왜 그럴 것 같았는데. 아니 이유가 있을 거야 이거. 어?
아, 나 여러분 제가 튀어가지고
지랄하네. 네가 무슨 티야.
임신했네. 내가 연애를 해야 되는데.
네 촉 좋으니까 한번 맞춰봐.
딸.
왜?
더 딸일 것 같아.
그냥 촉이? 그거 쪽지는 네 가져. 선물이야. 다들 줬어.
꼼꼼아 안녕. 엄마야. 예상보다 빨리 찾아와서 가족들에게도 알리는 게 우왕좌왕 정신이 없었지만 늘 그렇듯이 엄마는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어떻게든 삶을 잘 이어나가려고 노력하고 있어. 영상을 편집하는 시점은 벌써 19주차라 너는 지금 엄청 활발히 태동 중이야. 엄마는 너를 키울 때 너무 뜨겁지도 그렇다고 너무 차갑지도 않게 언제나 따뜻한 온기를 줄 수 있는 그런 엄마가 되고 싶어. 그래서 네가 인생을 살다가 힘든 순간이 오면 언제나 품어줄 수 있도록. 아빠한테 어떤 아빠가 되고 싶냐고 물어보니 존경받는 아빠가 되고 싶대. 내년 벚꽃 필 즈음 널 볼 생각을 하니 벌써 설렌다. 사랑해 아가. 늘 건강하게만 커줘.